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한 이십 분 정도? 음, 짧게 한번 할게요. 오늘의 그냥, 아, 기록갱신, 아? 포푼이란 친구가, 한국인 친구가 팔십삼 점을 냈는데, 불편하죠? 나나나나. 바로 가보는 거야, 이렇게. 오랜만에 해서 좀 감이 죽긴 했다. 따다따다따다따다띠. 으야! 감이 죽긴 했는데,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또 이 맛이 있거든, 이 친구가. 이렇게 샥샥 나가는 맛이. 돌아주고, 돌아주고. 그렇지. 이 맛이 있어요, 또 이 친구가. 아, 들어가야 돼. 한 번에 들어가야 돼, 이렇게. 어, 시원하게 들어가야 오히려 나올 때가 쉬워서. 그렇지. 들어가야 돼. 오! 오, 근데 오늘 좀 속도가 빠른데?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야, 와우! 오우씨. 와, 이 급회전이 중요해요. 와우! 이런 게 오히려 어려워. 벽에 딱 붙어있는 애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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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사사사사사사삿. 살짝 콩 돌아서. 나짜시마에바 히터. 석. 와우. 너무 부드럽게 먹어버리고. 샤이. 너무 부드럽게 먹은 기념으로 바로 들어가 버리고요. 그러지. 또 꺾어주고 살짝 꺾으면서 그냥 싹 꺾어버려 그냥. 그러지. 이런 식으로 또 나가버려서. 와우. 야바이. 이거 들어갔다 와야 돼요. 안 그러면 제 그거에 딸려요. 어, 어, 왜 이래. 가보자. 와우, 이거야. Summertime, summertime. 그렇지. 어렵지만 이렇게 먹어주는 모습. 벌써 불안불안하지만, 오, 이거 살짝 들어갔다가. 그렇지. 기술. 이게 기술이거든 또. 오, 여기 뭐야 여기. 어렵다잉 여기는. 다시 나가서, 그렇지. 먹어주는 모습. 다시 들어가서 살짝 꺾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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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짜시마에바키토 나이사. 어, 위험 위험 위험. 여기 이제 바로 들어갑니다. 이끄요.
야미. 어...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너무 과감한, 야, 감도가 좀 센데? 물론 키보드, 아, 잠시만, 저거 먹어야 되는데. 이런 건 어떻게 하느냐? 더 들어가, 더 들어가야 돼요. 더 들어가서 확실하게 들어가서 나가주는 거죠. 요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싶을 때. 그렇지. 이렇게 한번 넣었다 뺐다가 중요해, 이 게임은. 어? 이 길이를 제가 제 꼬리에 닿아서 죽거든요. 어, 저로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제 몸에 닿아서 죽어가지고 이게 길이 조절이 굉장히 중요해. 예, 완급 조절이지 사실상. 나가주면서 야미. 어, 밖에 또 있어? 얌얌. 어, 야, 이거는 예상치 못했어. 한 바퀴 돌아서 들어갑시다. 들어가자야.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면 뭘 할 수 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잠시만. 잠시만. 한번 쓱 들어갔다 나갈게. 음. 그래서 살짝 돌아줬다가 여기서 나갑시다. 어? 일로 나, 일로 들어가라는데? 뭐야? 분명 밖에 있었는데? 아, 연결되어 있나 설마? 아니야, 그건 아닐걸? 가까운 걸로 연결시켜주나? 맵이? 느낌이? 우와우! 야, 존나 위험, 존나 위험, 존나 위험, 존나 위험, 존나 위험. 어, 맵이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그, 그게? 들어, 오, 여기 있구나. 오, 오, 오. 이로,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가버리면서, 들어가주면서, 들어가주면서, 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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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어, 대가리를 잘못 꺾어버렸어. 아, 잠시만. 아, 사십사 점? 아, 택도 없는데, 그냥? 아, 이러면 안 돼. 딱 한 판만 더 하고. 잠시만. 맨파 유튜브가 일 등이야, 오늘? 이백육십육이요? 아, 잠시만. 이거 나, 아, 맨파 유튜브? 저 검색 좀 하고 올게요. 저 사람 뭐야? 맨파씨 난다요. 어? 맨빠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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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파 유튜브. 맨파씨가 지렁이게임 하시는 분인데? 졌다. 졌다! 메이저구나. 아, 안 돼. 이백육십육 점은 너무하잖아요. 심지어 오늘이야. 아, 이건 졌다. 못 비비겠는데. 이백육십육은 저 안 돼요. 저 저만한 침착함과 그, 그 노련미가 없어가지고 제가, 아, 아, 잠시만. 이건 아닌데. 슝.
슉. 어우. 아, 이러면 안 돼요. 아, 이백육십육 점. 아, 나 저, 저 사람 외국인인 줄 알았는데 우리나라 사람이었어. 아, 영어로 돼 있길래. 아, 잠시만. 어? 이백육십육이요? 말이 안 되는데? 그러면 일단은 이게, 어, speedrun을 해도 이게, 어, 이걸 피해? 그래, 이런 상황이 나온다니까? 이런 상황이 나오는데? 그렇지. 아니, 이런 상황이 나와가지고 이게, 슝. 와우! 아! 대가리를 그냥 씨발 조다 박아버리네. 미친 새끼. 아, 대가리를 어디다 박는 거야. 아, 저 포기. 포기하겠습니다. 와, 잠시만. Leaderboard 전체 이미 사 등이시구나. 사실상 공동 삼 등이네. 와, 근데 진짜 아깝다. 몇 점만 더 갔으면은 일 등인데. 응원, 응원만 하자, 우리는. 어. 우리는 응원하고 빠져줍시다. 예. 예, 제가 이제 비빌 곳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음, 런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laughs>